네, 이상민 작가입니다. 오늘은 출판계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출판계약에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죠? 맞잖아. 원고 투고를 했어. 원고 투고를 했어. 그래가지고 계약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야. 그지? 안 될 수도 있어. 맞잖아요. 원고 투고는 보통 한 1000명이 하면 한 명 정도가 기획출판 계약에 성공합니다. 한 명 정도가. 1000대 1이야. 사실 우리 수강생들 같은 경우에는 한 100명 정도 투고하면 적어도 한 85명에서 한 90명 정도는 계약을 합니다. 지금까지 한 2년 이렇게 지났는데도 싹 다 해가지고도 이렇게 계약을 해요. 엄청나게 사실 성공률이 높은 건데 사실은 원래는 이거야, 이거. 계약이 사실 되는 것이 비정상이고 안 되는 게 정상이야. 사실은 이게 정상이라고. 이게 정상이라고. 그리고 이거는 비정상이고 사실은 말도 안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 사실은 혼자서 책쓰기 한다, 계약 안 된다, 당연한 겁니다. 같이 한다, 성공률이 높아. 하지만 계약 안 되는 사람도 나와. 왜냐면 나도 신이 아니고 그 사람도 신이 아니야. 수강생도 신이 아니야. 그리고 완벽한 원고를 써도 출판 계약이 안 될 수 있어. 완벽한 원고를 써도. 응? 퍼펙트한 원고. 그야말로 완벽에 가까운 원고도 계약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작품들도 바로 계약이 안 되는 것들이 많아. 예를 들어서 이런 책이 있어. 바보들의 결탁. 바보들의 결탁이라는 책이 있다고. 이거 원고 투고해가지고 계약되었나? 안 됐다고. 그래가지고 작가가 이거 자살했다고요. 누가 썼는데? 존 케네디 2 있었다고. 존 케네디 2. 이 써가지고 32살에 자살했다고. 출판 계약 안 돼가지고 실망해가지고. 왜? 엄청난 작품을 자기는 썼다고 생각했지. 계약 안 됐다고. 이거 써가지고 이렇게 안 됐다고. 실망을 해서 자살을 했다고. 그래서 어머니가 나중에 한 10년 정도 지나가지고 원고 투고를 했다고. 그래서 책을 기획출판했다고. 그리고 책을 내고 나서 뭐가 됐느냐? 퓰리처상을 받았다고. 퓰리처상을 받았다고. 퓰리처상을. 예? 엄청난 상을 받은 거죠. 예? 엄청난 상을 받은 겁니다. 여러분들 있지 않습니까? 훌륭한 정말 세계적인 책을 써도 세계를 감동시킬 세계 최고의 책을 써도 10년씩 계약 안 될 수 있습니다. 10년씩 계약 안 될 수 있어요. 당연한 거야. 완벽한 책도 계약이 안 돼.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책을 쓰는데 계약이 안 되는 것이 사실 정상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십시오. 자, 프로 전업 작가들도 계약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88만원 세대를 쓴 우석훈 저자 같은 경우에도 자기가 이렇게 책을 써가지고 출판 계약 못한 원고가 2개, 3개 된다 이런 이야기를 문화로 먹고 살기라는 자신의 책에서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계약 안 될 수 있어. 여러분들은 더군다나 책을 처음 쓰잖아. 계약 안 되는 게 당연해. 그러니까 너무 실망을 하지 말라고. 실망해서 이렇게 자살하고 이렇게 하지 말라고. 울고 이러지 말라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겠지. 하지만 10년 뒤에 이렇게 될 수 있다고. 여러분들 채식주의자라는 책 알죠? 그거 맨부커상 받았잖아요. 책 나오고 나서 10년 넘었잖아요. 넘어서 상 받은 거잖아요. 여러분들 일희일비하면 안 돼. 여러분들이 열심히 했으면 충분히 좋은 책을 썼다고 봐야 돼. 그리고 당장의 독자들의 반응이 안 나오고 하더라도 실망하면 안 돼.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대야. 내 책이 냈는데 베스트셀러 1등 되었다. 자만하면 안 돼. 자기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닐 수 있어. 시대의 흐름과 운이 뒷받침되어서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되었다고 너무 막 이렇게 들뜨고 안 되었다고 해서 너무 이렇게 실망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절대로. 예. 여러분들은 그저 뭘 해야 되느냐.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아야 돼요. 하루하루 성실하게. 예. 책도 이런 관점으로 봐야 돼요. 하루하루 성실하게 해가는 과정에 있다. ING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공을 하더라도 아, 제가 부족한데 이런 결과가 주어졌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돼. 부족한데 베스트셀러 1등 작가가 되었습니다. 부족한데 100만 부가 팔렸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돼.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패를 한다 하더라도 너무 실망할 필요 없어. 오늘 단지 계약이 되지 않았을 뿐 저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책을 쓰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한다고. 이렇게 말해야지 막 실망을 해서 울고 베스트셀러 1등 됐다고 어깨 힘 주고 이래가지고는 안 된다 이 말이야. 어? 예? 여러분들 무라카미 하루키 알죠? 무라카미 하루키. 예? 무라카미 하루키 알죠? 이 무라카미 하루키 이 책 알죠? 이거 직업으로서의 소설가. 이 보라고. 이런 책을 좀 보라고. 내가 책 팔라고 하는 건 아니고 이 좀 보라고. 이 책 내가 현대문학 출판사 아무 관계없어. 이거 좀 이 책 좀 보라고. 이런 거 좀 보라고. 예? 무라카미 하루키가 뭐라고 합니까? 자기를. 무라카미 하루키는 지금 현대 소설가 중에서 가장 세계적으로도 가장 인기 있는 작가 중에 한 명이에요. 근데 이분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죠. 나에 대한 평가를 하지 말라. 나는 지금 개발 도상의 작가다. 현재 진행의 작가라 이 말이야.
참 이 대가들도 이런 자세를 지니고 있어요. 아시겠죠? 대가들도 이런 자세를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자만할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출판 계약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여러분들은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그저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거는 뭐냐면 오직, 오직 좋은 내용의 책이야. 좋은 내용의 책. 좋은 내용의 책에 오직 집중해야 돼. 이거 외에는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 사실 베스트셀러 안 돼도 좋아. 어? 베스트셀러 안 돼도 좋은 거야. 어? 베스트셀러가 뭔데? 에? 베스트셀러 안 돼도 좋아. 좋은 내용의 책을 쓰라고. 이걸 쓸 때 모든 게 된다고. 어? 베스트셀러 1등이 좋아? 노벨상 받는 게 좋아? 노벨 문학상 받는 게 좋아? 뭐가 좋아? 노벨 문학상이 좋지. 응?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책을 쓰실 때 좋은 내용의 책을 써야 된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불면의 책입니다. 여러분들은 책은 지금 당장 좋은 평가 받을 수도 있고 나중에 받을 수도 있어요. 중요하지 않아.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썼다는 것과 독자들을 위한 진심을 담았다는 것과 그런 것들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좋은 내용의 책을 만들었다는 거, 이런 게 중요한 거야. 그랬을 때 결과는 자연히 따라오는 것입니다. 베스트셀러 1등 되면 되었다. 5등 되면 되었다. 출판 안 돼도 되었다. 왜? 최선을 다했으니까. 어쨌든 좋은 결과는 따라옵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10년이 지나고 나타날 수도 있어. 응? 당대에 좋은 평가를 받은 책이 아닐 수도 있어. 시간이 지나가지고 좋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약이 사실 되는 게 비정상이야. 안 되는 게 정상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실망을 하지 마라. 이런 말을 제가 드리고 싶어요. 잘 안 되더라도 여러분들은 최선을 다했고 하기 때문에 좋은 내용의 책을 쓴 겁니다. 그러면 그걸로 된 겁니다. 우리 수강생 중에도 그런 분이 있어요. 출판 계약이 안 되었어. 자비 출판을 했어. 그리고 2018 문화체육관광부 세종도서에 선정이 되었어. 왜? 계약은 안 되었지만 뭐다? 좋은 내용의 책이니까 정부에서 이거다 이렇게 인정해 주는 거예요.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들은 베스트셀러 1등을 쓰면 안 돼. 노벨 문학상을 받아야 돼. 아시겠죠? 그런 관점으로 가야 돼. 좋은 책을 써야 된다고. 우리가 일희일비하면 안 된다고. 출판 계약 좀 안 된다고 죽나? 아, 이러면 안 돼. 베스트셀러 1등 된다고 자만하나? 아, 이러면 안 돼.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어떤 자신을 가지고 흔들리지 말고 가시길 바랍니다. 네, 좋은 내용의 책을 써야 돼요. 저는 여기에 대한 믿음이 확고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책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어. 1000년 뒤에 사마천의 사기처럼 기억될 수도 있는 거야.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그런 책을 써야지. 정약용의 목민심서 같은 책을 써야지. 안 그래요? 그렇게 가야 됩니다. 네. 허접 쓰레기 같은 나무에게 미안한 그런 책을 쓰면 안 돼.
빛이 나는 그런 보석 같은 책을 써야지. 그 길은 바로 열심히 하는 겁니다. 자료 수집하고 하는 거예요. 올바른 방향으로 가면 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죠. 저는 이상민 책쓰기 연구소의 대표 이상민 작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파이팅!